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라면 뉴스도 방송할 수 있겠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전용 42평 완비된 스튜디오 공간입니다. 영상은 입구에서 시작해 오른쪽에 방송 조정실, 물품 보관실과 탈의 공간, 뒤편 베란다, 마지막으로 왼쪽에 메인 스튜디오 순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2호선 구디역과 7호선 남구로역 모두 도보 10분 내외 거리로 출퇴근도 손님 응대에도 탁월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그럼 건물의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주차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반 차량은 지하, 화물 차량은 1층으로 동선을 분리해 물류 흐름과 차량 진입이 매우 원활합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공간은 8층 복도 중간에 위치해 양쪽 시설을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넓은 메인 공간, 방송실, 스튜디오, 베란다 구조가 한눈에 직관적으로 들어옵니다. 메인 공간은 출연진 대기나 휴식, 방송 준비에 모두 적합한 구조입니다. 이어서 방송실은 최적의 방송을 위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우측에는 구획된 공간이 있어 탈의실이나 장비 보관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베란다 공간엔 세면대도 마련되어 있어 간단한 정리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제 이 공간의 핵심인 방송 스튜디오로 들어가겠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고요하게 차단된 방음 공간 특유의 정숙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튜디오 내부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공간으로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었고 거울과 별도 탈의실까지 갖추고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에는 조경이 잘 갖춰진 공중정원이 있어 짧은 산책만으로도 힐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스튜디오형 사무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